혹시 이동호 씨 알고 있습니까?
누구요?
이동호 씨.
이동호 씨가 누구죠?
예, 이재명 대통령님의 아드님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 얼마 전에 <laughs> 결혼하셨죠?
네.
그때 참석을 하셨죠?
네.
참석을 하셨는데 자료에는 축의금에 대해서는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맞습니까?
워낙 사람들이 많았는데 축의금을 낼 수 있는 장소도 안 보이던데요. 그래서 축하는 하러 갔습니다만 축의금은 따로 내지 않았습니다.
축의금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 식사는 하셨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 혹시 이동호 씨의 계좌가 공개된 거 알고 있으십니까? 모바일 청첩장에 계좌가 공개된 거 알고 있으십니까?
저는 모바일 청첩장을 받지는 않았고요. 문자를 받았는데 문자에는 그 계좌가 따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청첩장을 저한테까지 들어왔거든요. 혹시 PPT가 있으면 띄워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저한테까지 흘러서 이 모바일 청첩장이 왔습니다. 이 계좌번호까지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저한테까지 왔는데 그 혹시 후보자님한테는 가진 않았습니까?
문자를 받았는데 문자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이게 문제가 좀 되니까 그 공지사항 하나 공개를 했습니다. 하나 띄워주실래요? 이렇게 해서 화환을 거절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왕 화환을 거절한다는 말을 할 거면 저는 축의금도 거절한다는 말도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때 축의금을 거절한다는 말은 없더라고요. 마치 제 눈에는 화환 말고 돈으로 보내달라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혹시 후보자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요 관련 기사는 처음 봤는데요. 전 대통령 아드님의 결혼식이었고 인사도 드릴 겸 해서 가서 대통령님 얼굴은 뵙고 네 분 얼굴은 뵀는데 제가 다른 일정이 있어서 식 시작할 무렵에 빠져나와서 전체 식을 다 보지는 못했습니다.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질문을 드리냐면요. 얼마 전에 김민석 총리께서 인사청문회가 있으셨죠. 그때 보니까 7억 과징금을 어떻게 납부했는지라는 부분이 문제가 됐습니다. 그때 납부한 방법이 경조사랑 출판기념회에서 거둔 돈으로 납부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국민들께서는 되게 생경하실 겁니다. 이 경조사로 이렇게 다 돈을 벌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생소할 겁니다. 그러면 현직 대통령이 가장 힘이 있는 임기 초에 아드님이 결혼을 하는데 이렇게 계좌까지 공개되고 별도의 축의금을 내지 말라는 말도 없다. 그러면 얼마나 축의금을 받았을지 되게 궁금하실 겁니다. 인터넷에는 여러 가지 낭설도 많이 있고요. 그 후보자님 다시 한번 질문드리겠습니다. 그날 결혼식까지 가셨잖아요.
네.
근데 진짜 축의 안 하셨습니까?
네, 제 60년의 명예를 걸고 무슨 계좌로 이체하거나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